동영상 찍는 거예요?
음.
민이 일로 와.
말 안 들어.
민이 일로 앉아봐. 민이 일로 와봐. 민이 손. 민이 손.
손은 뭔 손이야. 먹을 게 있어야지 손하지.
악수. 손. 손. 민이 손.
몰라. 손 몰라.
하이파이브.
하이파이브 몰라.
하이파이브.
몰라.
음식이.
간식 가지고 해봐봐. 간식. 간식.
민, 봐봐.
민아.
하이파이브.
간식, 간식.
이걸로 하자. 이걸로 하자. 기다려. 뒤로 가. 뒤로 가. 뒤로 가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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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기다려. 손. 손. 미니 손.
간식 없지?
민아, 하이파이브. 손. 미니 손. 자. 미니 손.
먹을 거 아닌데?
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
에이, 마지 못한다, 마지 못해.
옳지.
<laughs> 민아, 일로 와봐.
아, 이런 거구나, 이거.
민아, 일로 와봐. 민아, 일로 와봐. 간식? 간식 줄까? 간식 어딨어? 민아, 간식 가지러 가자. 간식 가지러 가자, 간식. 간식 가지러 가자, 간식. 간식 어딨어? 응? 민아, 간식 가지러 가자. 간식 가지러 가자, 간식. 간식 가지러 가자. 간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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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식. 간식 어딨어, 간식. 간식 어딨어, 간식. 간식 어딨어? 간식 가지러 가자. 안 먹어? 간식 안 먹어?
우와.
간식 보자. 보자. 응?
아빠 이거 채널 몇 번이에요?
몰라? 간식 보자. 간식 보자. 어떤 것도 없네? 어떤 거 있나 보자.
자, 이제 말 듣습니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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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. 옳지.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아니, 아니, 뒤로 가. 민이 뒤로 가. 그렇지, 뒤로 가. 뒤로 가. 이제 간식 있지? 기다려. 기다려. 민이 기다려. 자, 우리 민이 이제 말 잘 듣나 보자. 자, 보자. 얼마나 말 잘 듣나. 자, 손, 손, 민이 손. 옳지. 이쪽 손. 옳지. 엎드려. 민이 엎드려. 옳지. 말 잘 들어. 일어서. 민이 일어서. 옳지. 어이구, 돌아라 안 했어. 하이파이브. 어이구, 잘한다. 하이파이브. 민이 하이파이브. 앉아. 민이 앉아. 옳지. 뒤로 가. 옳지. 뒤로 가. 앉아. 민이 앉아. 민이 앉아. 옳지. 뒤로 가. 옳지. 돌아. 아유, 먹어.
5번인데?
아이고, 맛있게 먹네. 자, 이제 뺏어 먹는데요.
우와, 뭐야 저기?
자, 아빠 줘야지. 아빠 줘야지. 나눠 먹어야지. 나눠 먹자. 나눠 먹자. 나눠 먹자.
민일라 앉아.
민아, 나눠 먹어야지. <laughs> 배신자. 배신자. 배신자.